감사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기 내가 있으니까요.
이거 알아, 이거 하나? 형이 더쇼 엠씨 했었어.
아, 진짜요?
한 몇 개월 했었지. 삼 개월, 팔 개월.
몇 개월? 진짜?
형 고정 엠씨였어.
오, 더쇼 엠씨 출신.
이렇게 다시 뵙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좀 싱숭생숭하기도 하고.
와, 진짜요?
어, 엠씨였어.
네, 더쇼 주인공 엑스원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 멤버들 정말 많이 고생했어요. 네, 앞으로도 원인 여러분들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엑스원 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원인 사랑해요.
살고 있어. 느껴져 You're my savior, my desire. 가슴 속은 blazing, rising. 심장이 더 너무 빨라진 듯.
와, 저희가 드디어 진짜 꾸, 꿈에 그리던 일 위를 했네요. 공약을 걸었는데 이렇게 빨리 상황을 할 줄 몰랐어요.
멋대로?
그렇죠. 제가 진짜 일 위를 한 것도 진짜 너무 당황스럽긴 한데.
이 년 만에 찾아뵙는 더쇼인데 아침부터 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다시 와서 무대를 하려니까 이상하기도 했고, 사실 제가 여기서 엠씨를 했었는데 이걸 주기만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분들에게 주기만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엑스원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받게 되니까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, 저희의 첫 일 위가 더쇼라는 점에서 조금 어, 뜻깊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진짜 고마운 프로그램이거든요.
음.
사실
원래는 우리가 되게 멋있게 fly 야야야야 이렇게 하는데
Fly. Fly.
네. 귀엽네, 잘하네 시즌.